이건 약이 아닙니다. 하지만 수많은 질병을 예방하죠. 렌틸콩, 병아리콩, 강낭콩, 완두콩. 이 작은 콩들이 지구와 인간의 건강을 동시에 지키는 식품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영양학자들은 말합니다. 콩류는 탄수화물의 가면을 쓴 단백질이라고요. 식이섬유는 혈당을 잡고 식물성 단백질은 근육 손실을 막습니다. 그런데 현실은 우리 식탁에서 콩류는 조연에 머물러 있죠. 지금도 대다수는 하루 권장량의 절반도 못 먹습니다. 하버드 연구팀의 데이터에 따르면 콩류 섭취가 많은 사람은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이십이 퍼센트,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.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몸 안에서 일어나는 생화학적 변화의 결과예요. 콩류 속 resistant 전분은 장내 미생물 구조를 바꾸고 폴리페놀은 혈관 염증을 억제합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콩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체중 조절과 정신건강 점수도 더 높았습니다. 환경적으로도 완벽합니다. 콩류는 물과 탄소를 덜 쓰는 저탄소 작물, 기후위기 시대에 필요한 착한 단백질이죠. 결국 해답은 간단합니다. 수저 하나 바꾸는 것, 바로 그게 우리의 건강혁명입니다. 샐러드 위 병아리콩, 수프 속 렌틸콩, 잡곡밥 한 줌에 강낭콩. 이건 단순한 레시피가 아니라 내 몸의 미래를 바꾸는 습관의 과학이에요. 약보다 강한 음식, 콩 한 컵의 기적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